좀 더 머리 위에.
저는 지금 공군 20전투 비행단에서 근무하고 있는 중위 김기현이라고 합니다. 뜻깊은 날에 이렇게 초대돼서 너무 영광스럽고 최선을 다해서 잘 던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이번에 시타를 맡게 된 의무학교 소속인 소위 백승이라고 합니다. 기리는 행사에 참여할 수 있게 되어 영광이어서 최대한 열심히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이번에 10호로 참여하게 된 해군소위 주민서입니다. 지금 현재 기동함대 소속의 강감찬 함 통신관이고 현충일에 좋은 행사에 이제 참여할 수 있게 되어 너무나 뜻깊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 처음부터 너무 잘 던지셔가지고 제 방향이랑 조금 더 멀리 던지는 것만 알려드렸는데도 정확히 던져주셔가지고 너무 가르칠 게 하나도 없었습니다. 저도 현충일에 이렇게 군인분들이랑 이렇게 제가 지도할 수 있게 돼서 영광이고 제가 열심히 가르쳤지만 꼭 잘 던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3대가 4명의 장교가 나왔다고 해서 34라는 의미도 있고 3사관 학교를 줄여서 3사라고 하는데 그런 식으로 나타내봤습니다.
올해 돌아가신 할아버지의 기일입니다. 그래서 정말 제게는 오늘 너무 뜻깊은 날이고 앞으로도 저도 군인 정신은 늘 담아한 채로 잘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등번호로 한 이유는 할아버지, 외할아버지가 월남전 참전하시고 또 아버지 해병대 대령으로 전역하시고 제가 이제 해군 소위로 임관하면서 3대가 군인 가족이라는 의미도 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여 있는데 그거를 해군이 지킨다는 의미에서 등번호 3을 하게 되었습니다.
대한민국 국군 화이팅! 키움히어로즈 화이팅!